오늘은 나팔절 처녀자리에 나타난 결혼 반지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본론으로 들어가기 전에 이 나팔절 날짜에 대해서 좀 오해를 하는 그 부분들이 좀 있어서 조금 설명을 드릴게요. 나팔절을 검색해 보면 이천이십사 년도 시월 이일부터 이천이십사 년도 시월 사일까지라고 돼 있어요. 왜 이런 일이 일어나냐면 시차 때문에, 한국과 미국의 시차 때문에 이런 일이 일어나는 거예요. 구글은 어, 어느 나라 거죠? 미국 거죠. 그래서 미국 시간을 기반으로 올렸기 때문에 시월 이일로 되는 거예요. 요게 이제 미국 동부 표준 시간이에요. 요쪽 게 대한민국 우리 서울 시간 표준 시간이고, 미국 시간으로 이천이십사 년도 시월 이일 열한 시가 우리나라 시간으로는 이천이십사 년도 시월 삼일 열두 시예요. 그러니까 미국 시간하고 몇 시간의 차이가 나냐면 열세 시간 정도. 그러니까 시간이 날짜가 일 일 정도가 이게 차이 날 수 있겠죠. 그래서 미국 시간대로 보면 이 일부터 사 일이 맞는 거고, 우리나라에서 봤을 때는 삼 일에서 오 일이 맞는 거예요. 그래서 날짜가 조금 틀린 거고, 더 정확하게 나팔절 첫째 날과 셋째 날이 언제인지 알기 위해서는 달의 위상을 보면 알아요. 여기 보니까 이천이십사 년 시월 이일 수요일 나팔절 전날이 그믐달이에요. 그믐달은 좀 여기 약간 보이죠? 거의 안 보여요, 달이. 그래서 그믐달이에요. 그러니까 시월 이일이 그믐달이라는 걸 알 수가 있어요. 그죠? 이 그믐에서 이제 삭이 되는 그 순간이 나팔절이에요. 이천이십사 년도 시월 삼일 목요일 날의 달의 위상을 보면 하나도 안 보이죠? 이날이 첫째 날인 거예요. 나팔절 첫째 날. 여기는 조명이 영 퍼센트죠. 그래서 시월 삼일이 나팔절 첫째 날이라는 걸 우리가 알 수 있는 거고, 둘째 날 되면은 삭에서 초생달로 바뀌어요. 초생달이 바뀌는데 일 퍼센트밖에 안 보여요. 그러니까 옛날에는 관측하기가 어려운 거예요. 그래서 초생달 일 퍼센트 나오면 잘 안 보여. 지금도 잘 안 보여. 그렇기 때문에 나팔절을 삼 일 동안 지킬 수밖에 없었던 거예요. 왜? 삼 일째 됐을 때 이제 비로소 한 사 퍼센트 정도 보이기 시작하는 거예요. 이제 새로운 새해가 이제 시작됐구나를 알게 된 거예요. 이때 초생달이 보이기 시작하면서 그날이 나팔절 셋째 날이에요. 그래서 이날을 나팔절 셋째 날이라고 우리가 알 수가 있는 거예요. 초생달이 보이기 시작할 때 마지막 나팔을 불게 되고 새로운 시대가 열릴 것이다 라는 거를 하나님께서 벌써 고대부터 그거를 연습을 시키신 거예요. 그래서 이번 연도 이천이십사 년도 나팔절은 시월 삼일이 첫째 날, 시월 사일이 둘째 날, 시월 오일 안식일이 셋째 날이라는 거 우리가 확인한 거고, 나팔절은 시월 삼일 목요일이 맞다. 달의 위상으로 보는 게 가장 정확하니까. 그리고 나팔절 셋째 날이 시월 오일 토요일 안식일이라는 거를 아셨으면 좋겠어요. 오늘이 이제 나팔절인데 나팔절 날 놀라운 표적이 하늘에 떴죠. 그게 이거예요. 환상적인 우주쇼, 이스터 섬에서, 칠레 그 앞에 있는 이스터 섬이라는 곳에서 금환 일식이 일어난 거예요. 금환 일식이. 금환 일식은 뭐냐면요, 이 그림에 보시는 것처럼 달이 해를 가리긴 가리는데 저렇게 금반지의 모양을 만드는 일식을 금환 일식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게 나팔절 첫째 날에, 여기는 이제 시월 이일 칠레 이스터 섬에서 촬영된 금환 일식이라고 이제 기사가 떴지만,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시차가 있어요. 칠레하고 우리하고 열두 시간 정도 시차가 있어요. 그래서 우리나라 기준으로 시월 삼일 두 시 삼십 분에 요걸 찍은 거예요. 요 금환 일식이 있었던 거예요. 그러니까 금반지 일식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금반지 일식. 저게 반지 모양처럼 생겼잖아요. 그래서 금반지 일식, 금환 일식이라고 하는 건데, 그런데 놀랍게 나팔절이 메시아의 결혼식 날이죠. 저게 하나님께서 금환 일식을 하늘에 표적으로 주시면서 결혼 반지로 사인을 주신 거예요. 금반지잖아요, 금반지. 하나님은 스케일이 크잖아요. 그런데 저 결혼 반지를 나팔절 메시아의 결혼식 날에 맞춰서 하늘에 저렇게 크게 만드셨다는 거 놀랍죠. 그리고 이스터 섬에서 이게 일어났잖아요. 그런데 놀랍게 이스터라는 뜻이 뭐냐면 부활이라는 뜻이에요. 이스터가. 그게 뭐예요? 부활과 휴거의 절기인 나팔절에 부활과 휴거가 있을 것을 알려주시려고 저 이스터 섬에서 금환 일식을 볼 수 있게끔 해놓으셨다. 이렇게 볼 수밖에 없잖아요. 부활과 휴거를 알리는 사인으로 주셨다라고 볼 수밖에 없는 거예요. 나팔절 이름이 메시아의 결혼식 날이란 말이에요. 결혼식 날 필요한 게 뭐예요? 결혼 반지. 하나님은 스케일이 크니까 엄청나게 큰 결혼 반지를 준비해서 예수님의 신부들에게 주고 계시는 그런 모습이란 말이에요. 이 모습이. 하나님 참 멋있죠. 스케일 크시고 예수님의 신부들에게 이 아름다운 결혼 반지를, 금 가락지를 끼워주고 계시는 모습이라고 우리가 상상해 볼 수 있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이 마지막 나팔절일 수도 있는 이 나팔절에 금환 일식을 준비하셨다는 거는 정말 놀라운, 정말 깜짝 놀랄 사건일 수밖에 없다. 하나님이 이렇게 예수님의 신부들을 위해서 아주 세심하게 준비하셨구나. 결혼 반지까지도 준비하셨구나. 이런 걸 생각할 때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가 예수님의 신부들을 향한 사랑하는 마음이 놀랍다. 그거에 맞춰서 우리도 준비해야겠다. 그런 차원에서 하나님께서 이렇게 금반지 일식을 주셨다라고 볼 수밖에 없는 엄청난 표적이죠. 그런데 여기서 끝이 아니라 이 금한 일식이 처녀 자리에서 일어났다는 거. 스텔라리움으로 이걸 확인해 갖고 찍었는데 그게 이 그림이에요. 이천이십사 년도 시월 삼일 날 새벽 두 시 삼십 분에 있었던 거예요. 여기 보니까 태양이 보이고 그 가운데 까만 점이 있죠. 저게 달이에요. 지금 처녀 자리에서 태양과 달이 지금 교차되고 있는 시점인 거예요. 요거를 확대해서 보면 이거예요. 저기 태양 있고 달 있죠. 지금 교차되고 있죠. 이게 이천이십사 년도 시월 삼일 나팔절 새벽 두 시 삼십 분에 성취가 됐어요. 이렇게 만나면서 지금 위에 보이는 그림처럼 금환일식 결혼 반지를 만들어버린 거예요. 신기하고 놀랍죠. 이거는 하나님께서만 하실 수 있는 거다. 하나님이 왜 나팔절 첫째 날에 결혼 반지를 왜 만들으셨을까? 때가 됐다는 증거 아닌가요? 그렇게 볼 수밖에 없잖아요. 그리고 또 한 가지 놀라운 건 이거는 이천십칠 년도 구월 이십삼일 날 있었던 요한계시록 십이 장 일 절의 큰 표적이죠. 이거를 왜 보여드리냐면 정확하게 칠 년 전인데 이때는 태양하고 달하고 떨어져 있죠. 그런데 칠 년 후에 만났죠. 지금 태양은 신랑, 달은 신부로 볼 수 있는데 칠 년 전에는 떨어져 있었는데 칠 년 뒤에는 둘이 만나요. 태양과 달이 만나면서 결혼 반지를 만들어 버려요. 신랑과 신부가 하나가 되는 거죠. 칠 년 만에. 이게 놀라운 의미가 여기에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칠 년 전에는 칠 년 풍년이 있어야 됐기 때문에 그때 결혼식이 이루어지는 않았지만 칠 년 풍년이 다 끝난 다음에 신랑과 신부가 완전히 하나가 되는 결혼식으로 들어가는 그 때라는 걸 알려주시기 위해서 이렇게 만들어 오셨다라고 볼 수 있겠죠. 그래서 이 결혼식과 결혼 반지를 의미하는 금환일식이 나팔절에 있게 된 거죠. 그래서 이번 나팔절이 너무너무 중요하다는 것을 알 수 있게 된 거고, 특별히 나팔절 셋째 날에 일어나겠죠. 왜냐하면 이 말씀 때문에 그래요. 우리가 마지막 나팔에 순식간에 홀연히 다 변화되리라는 말씀 때문에 그래요. 우리가 순식간에 홀연히 변화돼요. 우리가 순식간에 부활돼서 휴거된다고요. 그런데 언제? 마지막 나팔이 울려 퍼질 때. 그 마지막 나팔이 언제 울려 퍼지냐면 나팔절 셋째 날에. 백 번째 나팔, 떼끼야 하가돌, 그 나팔이 마지막 나팔이고 그 나팔이 울려 퍼질 때 우리가 순식간에 홀연히 다 변화돼서 올라간다고. 예수님이 우리를 공중에서 우리를 데려가신단 말이에요. 지금 세계 돌아가는 정세나 하나님의 이 사인이나 여러 가지로 봤을 때 이천이십사 년도가 너무너무 중요하고, 그 중에 이천이십사 년도 나팔절, 그 중에 마지막 나팔이 울려 퍼지는 나팔절 셋째 날이 너무너무 중요하다. 이 마지막 나팔이 울려 퍼지는 나팔절 셋째 날에 여러분이 순식간에 홀연히 부활돼서 휴거 되시는 예수님의 신부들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